그것에 대해서 이제 문제점을 보는 거야. 그래서 공간 좌표를 평면에 나타나다 보니까 왜곡되는 그림들이 상당히 많지. 그냥 되게 쉽게 그려도 육면체 이렇게 딱 하나 그려놓고 이렇게 딱 그려놓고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 지극히 정상적인 거지. 이게 정육면체라고 하면. 근데 달라 보이지? 맞아? 당연히 달라 보일 수밖에 없어. 야, 이 길이하고 <laughs> 이 길이하고 졸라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은데 둘이 같지. 정육면체면. 근데 이렇게 왜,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냐면 이걸 공간상에 그대로 두면 진짜 같은지가 보이는데 이걸 평면상에 그리다 보니까 상당히 왜곡되게 보이는 거야. 그럴 수밖에 없지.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에서 주로 많이 문제를 내. 그러니까 문제 난도 자체가 높은 게 아니고 그림상에서 명확하게 잘 안 보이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점의 좌표를 딱 찍어도 맨날 x가 양수, y가 양수, z가 양수인 점을 찍다가 갑자기 x가 음수, y가 음수, z가 음수 찍으면 저쪽 구석이야. 근데 그 점을 찍는 게 너무 힘든 거야. 어, 왜냐면 똑바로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 근데 이걸 잘 기억하면 돼. 공간좌표의 고난도 문제들은 대부분 공간을 평면으로 단순화하면 어, 되게 쉽게 풀려. 출제자들이 다 그렇게 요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랬잖아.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 공간좌표에서 나오는 모든 내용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평면좌표에서의 모든 내용을 공간상으로 고스란히 옮겨놓은 거야. 그러더라도 그때 배웠던 그 특징들이 변하는 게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평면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할 수 있었지. 그지? 그럼 평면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런 거였어. A라는 점이 있어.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점이 있고, 그지? B라는 점이 있어. 그러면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랬을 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줘 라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했냐면 루트에 어떻게 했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 이렇게 하면 끝났잖아. 근데 이제 이게 공간이 된 거야. 그러니까 뭐만 추가돼? 제트 원이라는 점, 제트 투라는 점이 추가되니까 여기에 뭐라고 쓰면 돼? 그냥 제트 투 마이너스 제트 원의 제곱 이런 식으로 추가하면 이게 공간에서의 두 점 사이의 거리야. 맞아? 그러니까 뒤에서 내분점, 외분점 나와도 풀이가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뭘 하냐면 처음엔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래. 이게 뭐가 문제가 돼? 그치? 똑같잖아. 어떤 삼각형인지 구하래. 원점과 두 점. 이거 평면좌표에서 했었지. 원점과 A라는 점 사이의 거리, 원점과 B라는 두 점 사이의 거리, A와 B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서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정삼각형. 뭐 제곱해서 더했는데 같으면 직각삼각형. 뭐 이런 거 있었지. 똑같다고. 어, 문제 유형이. 그래서 이제 필수 삼 번에 봐봐. 두 점 사이의 거리 이렇게 얘기했잖아.
두 점 A, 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P의 좌표를 구해줘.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이 녀석에 대한 해석은 그냥 이런 거야. X축 위의 점이니까 여기 이렇게 X축이 있다고 쳐봐. 그럼 여기 공간상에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얘로부터 같은 거리, 이렇게 거리가 같도록 하는 X축 위에 임의의 점 P를 구해줘. 이런 거야. 이게 공간이든 평면이든 똑같이 풀이가. 그럼 우리의 풀이는 뭐가 돼? 에이피가 비피와 같도록 하는 뭘 계산하는 거야? P의 좌표를 구하는데 얘가 X축 위의 점이니까 X를 A, Y를 영, C, B를, 아니, Z를 영 이렇게 놓고 A가 이, 마이너스 일, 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 이, 일 이렇게 되니까 에이피의 제곱이 비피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뭐가 되니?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구, 이게 에이피의 제곱이야. 맞지? 그럼 비피의 제곱은 뭐가 돼? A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 더하기 일 이렇게 되니까 이거 이거 이항하면 없어지고 이거 a제곱 a제곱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그 다음 플러스 사 플러스 사 없어지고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사에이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얘는 a제곱 플러스 a제곱 없어지니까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육에이는 얼마다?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정리돼서 a는 얼마다? 삼분의 사라고 나온 거야. 그럼 a가 삼분의 사면 이 점의 좌표는 삼분의 사, 영, 영. 뭐 이게 답니다. 두 번째도 봐봐. 두 점 A, B와 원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엑스와이 평면 위의 점 Q의 좌표를 구해줘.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A, B와 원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엑스와이 평면 위의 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야? 엑스와이 평면이 이렇게 있는 거지. 여기가 X, Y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걸 굳이 이렇게 볼 필요도 없고 이렇게 보지 말고 그냥 이렇게 봐. 얘가 엑스와이 평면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있잖아. 그지? 그럼 두 점 A와 B, 그 다음 원점이 어딘가 있겠지. 엑스와이 평면 위에. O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엑스와이 평면 위에 점의 좌표 Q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 Q가 있어. 그럼 무슨 뜻이 돼? A, B와 이 거리가 같고 이 거리도 같은 거.
이걸 찾는 거지. 맞아? 그럼 이때 Q의 좌표는 뭐라고 쓰면 될까? A, B, 영 이렇게 쓰면 되고, A라는 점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일, 삼, B는 마이너스 일, 이, 일 이렇게 되고, 얘는 영, 영, 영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의 제곱이 여기서의 거리의 제곱과 같고 여기서의 거리의 제곱과 같다 해서 연립하면 A값, B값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특별한 게 있음 없음? 전혀 없음. 평면하고 그냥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야. 공간을 평면으로 단순화해서 풀어도 이 문제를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라는 얘기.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필수 사 번은 좀 잘 보는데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이잖아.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 이걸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아주 간단하게 계산하면 돼. 잘 봐봐. 엑스와이 평면하고 이 직선 에이비가 있는데 엑스와이 평면이 있을 때 잘 봐. 선생님이 그냥 얘를 엑스와이 평면이라고 놓을 거야. 이렇게. 그럼 잘 봐봐. 이 두 점이 엑스와이 평면 위쪽인지 아래쪽인지를 보려면 뭘 보면 되냐? 이 A라는 점하고 B라는 점은 엑스와이 평면을 기준으로 위에 있어, 아래에 있어? 뭘 보면 돼? 그래, Z값을 보면 되는 거야. Z가 둘 다 양수니까 A라는 점의 좌표가 여기 있다고 치고 그냥 B를 여기 있다고 치면 돼. 오케이? 그럼 봐봐. 이 선분 에이비가 이 엑스와이 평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면 돼. 그럼 엑스와이 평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는 뭐야? 엑스와이 평면에 평행하게 올렸을 때 얘랑 만나는 점 이거지. 그럼 이때 이 세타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얘를 엑스와이 평면에 정사영시키고 얘를 엑스와이 평면에 정사영시키면 지금 요 길이가 계산될 수 있지. 맞아? 그럼 이 점을 편의상 A'라고 하고 이 점을 B'라고 하면 A'은 A가 마이너스 일, 일, 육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일, 영이 되는 거야. 그럼 B라는 점은 이, 오, 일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이, 오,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바로 이 거리, 그리고 이게 바로 에이비의 거리 이렇게 되니까 선분 에이비는 루트에 구 플러스 십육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게 얼마냐? 루트 오십, 오 루트 이. 이게 바로 에이비의 거리 오 루트 이. 그지? 그럼 여기 A prime, B prime 얼마? 그럼 얘가 루트에 구 플러스 십육 플러스 영 이렇게 되니까 얼마? 오. 그럼 여기가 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에이비라는 애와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각의, 각을 세타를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이 얼마가 되냐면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정리가 되죠. 맞아? 그럼 이때 세타는 얼마가 된다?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정사영의 성질을 이용해서 충분히 계산할 수 있는 거. 어렵지 않지? 어, 네가 잘 적응을 해야 되는데 이걸 잘 적응할 수 있느냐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똑같아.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가 되도록 거꾸로 물어보는 문제 이런 게 있고, 지금 이 문제를 평면좌표에 있는 문제들하고 비교해보면 문제가 똑같아. 똑같아. 이루는 각의 크기 정사영과는 조금 전에 그 문제 빼고는 나머지 유형이 다 똑같아. 얘도 봐봐. A라는 점이 있고 B라는 점이 있고 엑스와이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 또 이런 얘기야. 엑스와이 평면을 얘라고 둘게. 얘가 엑스와이 평면이야. 근데 엑스와이 평면은 Z가 영인데 둘 다 Z가 양수니까 A라는 점이 엑스와이 평면 위에, B라는 점도 엑스와이 평면 위에 이렇게 있는데, 이때 엑스와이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대. 그때 이 거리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 거리 합의 최소값 우리 어떻게 구했냐면 하나를 이렇게 대칭해가지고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일 직선상이 됐을 때 P. 그러면 이 거리가 지금 이 거리랑 같으니까. 맞아? 그럼 이때 에이피 플러스 비피 합의 최소값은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은 이건데, 그때 이 값은 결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인 에이비 프라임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봐봐. B라는 점이 이 마이너스 오 삼이야. 얘를 엑스와이 평면에 대칭시킨 거지. 그럼 엑스와이 평면에 대칭하면 얘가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이 점을 사 마이너스 일 이라고 해서 이때 최소값은 에이비, <coughs> 에이비 프라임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녀석은 에이비 프라임 이렇게 얘기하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똑같아. A, B가 있는데 X축 위에 점 P 그랬어. 그럼 이거 찍 거놓고 얘를 X축이라고 할 거야. 그리고 하나가 A라고 할 거야. 하나가 B라고 할 겁니다. 오케이? 그럼 잘 봐봐. 얘가 X축에 같은 방향에 있는지 다른 방향에 있는지를 어떻게 알아? 사실은 모르지. 근데 공간에서 잘 봐.
X축이 이거잖아. 자, 이 선을 기준으로 이 선의 위쪽에 있는 애들의 특징은 뭐냐면 X의 부호는 상관없어. 근데 뭐가 돼? Y랑 Z가 이쪽은 양수. 이쪽은 Y랑 Z가 Y는 음수인데 Z는 양수. 이 아래쪽은, 이쪽은 X는 상관없어. Y가 양수, Z가 음수. 이쪽은 Y가 음수, Z가 음수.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봐봐. Z가 둘 다 양수고 Y도 양수니까 지금 어디 있냐면 이 위쪽 여기에 있는 거야. 맞아? 이걸 판단하면 돼. 그럼 여기가 이렇게 있대. 그럼 똑같잖아. 여기 위에 어떤 한 점 P가 있는데 이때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을 계산해달래. 그럼 또 어떻게 하면 돼? 얘가 B가 X축에 대해서 대칭해서 이렇게 갔을 때, 갔을 때 얘가 이렇게 갔을 때 얘가 이렇게 일직선이 되도록 하는 이때 점 P가 여기 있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이 거리랑 이 거리가 같다. 오케이? 그러면 이때 B라는 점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오, 삼이니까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X축 대칭이니까 이, 오, 마이너스 삼. 이 점은 이렇게 놓고 이 점하고 이 점하고의 거리가 바로 뭐가 된다? 최소값이 된다 라는 얘기. 이건 평면좌표에서 동일하게 적용했던 문제들이야. 맞아? 기억이 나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공간 좌표상에서 잘 해봐야 되는데 일단 <clears throat> 풀어봐야 돼. 풀어봐야 돼요. 오케이? 두 번째 끝.